불러세요.
아나브리 디바. 여기는 아마 마오가나 마오가 꺼낼 듯?
아.
네, 빠졌다. 얘네 빠르면 힐러궁이랑 그거 돌 거임. 펄스.
어, 오른쪽. 내가 트레를 보는 게 낫나?
그래도 돼요. 님 사이드 봐도 돼요.
이거 보는 게
아, 정면 봐도 되고.
사이드 살짝 힘들어가지고 제가.
오케이, 그럼 내가 사이드 볼게.
네네.
예. 얘네 뭐 거임?
아우 달린다.
하고 들어와요. 루시오 루시오.
재울게. 와, 뭐 재워놨어.
루시오 루시오인데?
나이스.
막아.
공기 쓰지 마요 이제.
이속 가능, 이속 가능.
펄스 가면서 펄스 응가. 메이트 같이 밀어주고. 얘네 힐러궁 다 있고 마오가궁도 곧 찰 거임.
확인. 윈도우 조심 이번 턴.
공 생각하는 내 트레.
까비.
빠져, 빠지자, 우리도.
여기서 다이브 뛰어. 네, 상대 다이브 뛸 것 같아요, 조심.
트런.
근데 케이지 있어, 이번에.
한번 당김.
저 볼륨 빠져가지고 좀 거리 벌려놔야 돼요.
오케이, 공 쳤어요. 어, 트레 더 빨리 왔다. 트레 더 빨리 왔다.
아니 아니 안돼 안돼 안돼.
네.
근데 힐 밴 넣어볼게.
메이 조심.
근데 힐 밴 대박.
아 윈도우 윈도우.
빨리 빨리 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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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리자.
아, 미안 미안 미안. 이거 못 빠질 것 같아서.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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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마고 시원했어.
아, 방으로 들어가, 방으로 들어가.
메이트 케어줘. 메이트 케어. 메이트 케어하면서.
어, 이속 줬어, 이속 줬어요.
트레 컷.
오케이 나이스. 마오가 궁 생각해도 붙지 마요 너무.
것 같은데?
나왔네.
어 마고 노십.
확인 확인.
확인.
마오가 완전 빠졌고.
어 혼자해?
바티킬, 바티킬.
어 아예 혼자해? 아예 혼자해?
와!
까비 까비.
아 벽 벽 벽.
빼빼빼빼빼!
루슈 반피, 루슈 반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 빼 빼.
아, 까비, 쏘리요.
이번에 케이지 눈물로 카운터 쳐볼게.
확인 확인.
온다 온다.
어이.
쭉 밀고 들어올 수 있어요, 충분히 상대를. 루시오 있어서.
어는 거 보고 들어가셔야 돼. 피자도.
우리 다 맞고.
루시안 루시안 루시컷 루시컷.
나이스 나이스.
마고 힐 밴,
마우가, 마우가 공주도, 공주도
트레 트레 트레.
마고 힐 밴.
해봐.
석양까지, 상대 석양까지 조심.
그냥.
마우가, 마우가 필. 와, 이게 왜 안 꺼내져? 빼, 빼, 빼.
아이고, 내가 죽었네.
트레 반피.
맥크리 케어줘.
아, heal up 했는데 까비.
아직은 할만함?
파티 반, 파티 반, 파티 반. 트레 컷.
너무 세게 밀지 말고, 너무 세게 밀지 말고, 우리 힐러 없어.
파티필이야, 파티필이야. 건드려주고, 그냥 건드려주고, 파티.
오른쪽 캐서디. 내가 이 층, 이 층을 보다 볼게.
volume up 있어서 좀 바로 빠질 수 있거든요, 저희 충분히. 여기까지는 해야 돼. 여기까지만 해야 돼.
오케이, 여기까지.
디바공
내가 트레 볼게.
트레 왼쪽 방.
확인.
아이, 뭐, 로봇 왜 움직여? 뭐야?
아, 혹시 그만 맞아야 될 것 같아. 너무 아파 보여, 당신.
아니, 나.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윈도우 빠졌고. 이속 키고 있어요?
해봐.
빼빼빼빼!
나도 트레, 나도 트레야, 나도 트레.
가운데로, 방, 가운데로, 가운데로.
오, 죽겠다, 이거.
가운데로, 가운데로.
살리면 더 할 필요도 힐 밴 대박.
어, 역, 역으로 할만한데?
안 돼, 안 돼, 안 돼.
나와야 돼, 호그 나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잘 밀었다, 잘 밀었다.
나, 나,
트레 역행까지 썼고. 다시 푸시 할만해요? 트레 역행도 없어.
이제 펄스 생각.
걔 잡겠다.
아, 펄스 없다.
펄스 빠졌어요?
오케이. 윈도우 조심.
위도 섰어요.
오케이.
위로 빠졌어, 맞아. 펄스 트레랑.
딜라인 힐 밴.
그러면 오케이.
그냥 일 배
마오가 왼쪽에 계속 있거든요? 이거?
여기 자리가 너무 안 좋아 보이는데, 일단.
트레 노리콜.
일단 길가면 나온다.
트레, 트레, 트레 건드리면 죽어요?
비트
비트 키고 그냥
캐서디
끼고 이제 딜라인 조심.
해볼까?
캐서디 캐서디 캐서디.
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캐서디 컷.
거기 나머지 쓰지 마, 쓰지 마, 나머지. 아, 그냥 무시해, 무시해. 마고 무시해, 마고 무시해. 마고 무시하고 딜라인.
여기 루시오, 옆방에 루시오 있어요, 옆방에.
오케이, 루시 잡으러 가자.
어, 루시오 확인.
그래.
나이스.
딜라인 봐서 봐, 뒤에라도 봐줘요.
어, 잡았고.
뒤에라도 봐줘요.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막아, 막아, 막아.
heal up 했어요?
트레 트레 트레.
그래, 잠깐만. 건드림 죽음, 건드림 죽음. 아, 까비.
내가 밀어볼게, 화물.
이거 루시오가 잡을 만함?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이런 이건 좀 크다.
어,
이 층 캐서디.
일단 우리 아나 없음.
확인 확인. 이거 그냥 밀다가 또 이속 키고 빠지면 돼 이제. 어, 캐서디 이거 잡을.
그래, 컷.
오, 나이스.
컷.
이속 빠졌고.
부사도 뺐.
볼만한데 이거?
힐 한 번 계속 해야 돼야 돼.
확인 확인 확인.
루시오 루시오.
불법 빠짐 이거.
트레 앞으로.
막아 놓을게, 그냥. 막아 필이야, 그렇지. 네, 풀 당긴다, 풀 당긴다, 풀 당긴다, 그냥.
이거 살릴 수 있나?
루시컷 루시컷.
유빈이 살아야 돼.
확인 확인. 노력해볼게요.
바티 이 층에.
바티온 바티온 바티온.
아.
루시오.
아, 지셀님, 아이고, 까비.
아.
여기까지만 할까?
아니야 아니야, 밀, 밀다 죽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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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그냥
밀려서 죽었어요.
밀다 빠질 빠질 때
가운데서 하자 그러면.
일단 오른쪽 봐줘, 오른쪽 봐줘, 오른쪽 봐줘.
빠질까?
오른쪽 봐줘, 오른쪽 봐줘.
내가 콜할게. 빠지면 콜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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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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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빠빠빠빠빠빠.
사이드 트레르스.
얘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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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오른쪽에 오른쪽에 캐 마우가. 나이스인데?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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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와, 까비.
얘네 나도 석양이다, 석양이다, 석양이다.
아,
다 끝나, 석양 끝나.
나이스, 잘 살았다 잘 살았다. 다음 턴 우리 거야.
윈도 빼고, 윈도 빼고.
윈도우 빠졌고 제대로 정비하고. 오케이 됐다.
나갈 준비. 오른쪽으로 나가자, 오른쪽. 나 힐 밴, 나 뒤에 힐 밴 눌러볼게.
오른쪽 확인.
앞에 가볼래?
어, 야, 우리 힘 실어보죠 정면에 그러면. 아, 상대 근데 많이 밀고 들어왔어.
앞에 밀어봐. 맥크리, 맥크리베, 맥크리베.
왼쪽으로 많이 돌았어요, 상대들.
확인 확인.
마오가 불사
비트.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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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가봤다.
막아온다.
nice nice nice.
캐서디 방이에요?
마오가 그래, 마오가. 이거 마오가, 마오가, 마오가.
캐서디 컷 캐서디 컷. 파티 파티 파티.
불사, 불사 피해, 불사반, 불사반, 불사반.
막아보재.
마우가 마우가 마우가.
아우가 보제 확인. 같이 봐줄게 같이 봐줄게.
컷.
루시오 빼고 있다. 루시오 빼고 있어.
아, 아까 막아야 돼.
메이 동선 따라와가지고 한꺼번에 질러볼까?
비트도 쓴 거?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자, 그냥, 그냥.
가, 가자.
이따 할게, 이따 할게, 모르겠으면.
뱀.
자, 트레 비빌게요.
확인 확인. 이거 질러도 되고.
어, 가기 좀 애매하다.
뒤에 트레.
어, 캐서디도 내려왔어.
뒤에 트레.
트레 트레 포인트.
뺄까 그냥? 뺄까 뺄까?
트레 로컬 트레 로컬.
애매한데?
지르자 지르자 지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미안.
아까 괜찮아 괜찮아 보인 거야 괜찮아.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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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아나 보고 있긴 해 우리.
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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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나
마우가 확인 마우가 확인.
본대 와줘, 본대, 본대 쪽. 우리 화물 밀린다. 본대부터 정리하고 와야 돼.
뭔데 뭔데 뭔데.
캐서디 캐서디.
나이스 나이스.
캐서디 캐서디 캐서디.
이제 비비면 돼, 비비면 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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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비, 비벼야 돼 이제.
트레 비빌 수 있어요. 트레가 비빌 수 있어요. 안 되나?
터치 돼? 터치 돼?
아, 안 돼요.
아.
아, 루슈 루슈. 루션 루션.
하나? 석양 돌 거임, 석양 생각. 펄스 빠졌고.
나 이거 터치 나 이거 어.
하고 오고.
어 나이스 석양 얼었다 석양 얼었다.
나이스 나이스.
마오나 김 마오나 김 마오나 김.
어이구, 같이 보셨네? 똑같이 맞춰요.
아이고, 이거 아깝다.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 완전
어, 라인이에요?
아니다.
난데 같으면 뒤로 밀려도 돼요. 메이 앞까지 나갔음. 밀 거면 같이 밀어줘야 돼.
메이까지는 봐줘야 될 듯.
어, 이거 알갈.
벤처다, 벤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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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디야.
벤처 확인.
오케이, 벌 주고 좋아. 살짝 여유 주자.
짧은데 진짜 세요 상대.
어, 호구 호구 호구님 호구님.
거점 주고 가자, 거점 주고 가자. 거점 쪽 자리 벌리고, 주고.
오케이 오케이.
거점 가면 이래 더블로 올라가죠.
확인 확인 확인.
화물 맥크리, 아, 거점 맥크리.
거점 맥크리 확인.
어좀 맥클이다. 가자.
이제 올라가도 돼, 올라가도 돼.
올라가자, 올라가자.
조시오. 필.
라인 일 벤.
라인 일 밴 라인 일 밴.
라인.
라인 재웠어요.
벤처, 벤처, 벤처 와봐.
라인 재웠어요.
이속 줄게요.
맥크리
벤처 확인.
아, 이거 너무 좋아.
정면까지.
호구 왔고 우리 가도 돼요 이제.
이거 라인 공부.
거점 캐서디다.
정면 거점의 석양.
거점 캐서디.
아니 아, 거점에
좀, 좀 밀자, 좀 밀자 이러면.
석양으로, 석양으로 하자, 석양으로 하자, 석양으로 하자, 석양으로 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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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석양 처음 밀게, 석양 처음 올게. 망치 안 피했어, 망치 안 피했어.
벤처 벤처. 벤처 재웠어요.
서머 맥크리, 서머 맥크리.
벤처 재웠어요.
어 비트 깨웠어.
서머 맥크리, 서머 맥크리, 서머 정면으로, 정면으로.
오케이 오케이.
막턴으로 만들 수 있어요 길게 보면.
아, 정면 못 간다, 못 간다. 일로, 일로, 일로. 아이고.
아, 아.
나 비트 있어 나 비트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는
파티. 가비. 공 많이 쓰라 그래. 공 많이 쓰라 그래.
천천히, 천천히.
버티면서 버티면서 함.
네 개.
오케이.
아, 이 그래 왜 이렇게 안 맞냐?
와 상대 비트랑 벤처궁 이번에 석양이랑 윈도우 볼만해요.
벤처궁 없다.
오, 이제.
아, 근데 계속 거점, 거점 맥클인데 계속.
저 이 층 먹을게 전에.
얘 루시오가 터치할게요.
그렇죠. 컷.
나이스.
루슈 루슈 루슈.
우리 나노백으로 갈래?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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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노백으로?
정면 석양.
끌.
나노백 줘봐, 나노백 줘봐, 나노백 줘봐. 아, 괜찮아,
어, 뭐야, 나도 근데?
아, 잘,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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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라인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잡아줘요, 괜찮아, 알아서.
어, 네, 루시오가 잡았. 나이스 나이스.
어이, 안 타죠, 씨.
저 왔어요. 가도 됨.
이렇게.
해변 조심.
이거 거점 오른쪽 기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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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시 여기.
꽁콜 하세요, 꽁콜.
오케이.
뒤트레, 뒤트레.
안 왔죠?
그니까 하나 힘에 뺐어.
코아 온다.
나 잔다. 나눠줘.
하나 코아. 뒤트레 있어요.
둠피, 둠피만,
호케어 중,
둠피 에블리.
둠피만.
호케어 중.
나, 나, 오케이, 오케이.
둠피 봐줄게, 둠피 봐줄게, 둠피 보자.
둠피 힐벤.
아, 이거 나 대기해볼까? 아, 나 이거.
왼쪽 쭉 받고.
데리고 갈 듯?
어.
안 와야지 안 와? 얘네 임박. 이게 뭐야 저거.
어, 나 수면. 이, 이상.
야, 둠피 전면 간다, 다리로.
확인, 확인.
힐벤 빠졌어요. 둠필벤.
아, 이거 못 걸었다, 미안.
좀 튀어, 좀 튀었어요.
준비돼 봐. 준비돼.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나 쪽 살려줘야 돼 준비님.
응, 아나 이속 키고 있어요?
진짜.
여기?
프리클. 컷.
준비.
둠필벤, 둠필벤.
하나 내가 볼게 왼쪽.
둠피 보자, 둠피.
하나 왼쪽에 나 가는 길 왼쪽. 조심해라.
확인, 확인.
하나 빠졌다.
아, 오케이.
왼쪽 간다, 상대.
오른쪽 막으면 될 듯.
면 빠지고.
왼쪽.
아,
정면에 뛰는 거 조심. 아니다 왼쪽이다. 나노 맥크리나 나노 호그 가자. 파라 포화 생각해야 돼요.
네, 꼭 콜해주세요.
그래 내가 봐줄게.
이상.
아, 오리 댓글.
이제 설 수 있어요.
혼자예요. 호구 혼자. 호구 안 보여요.
녹여볼래요?
뒤에 살짝 봐주세요.
피.
뒤에 살짝 봐주세요.
브리, 브리, 브리.
뒤에 살짝 봐주세요.
딜라인 힐벤 많아요.
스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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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뒤트레, 뒤트레.
나이스, 나이스. 디테일 확인.
메인 쪽 트레 있어요.
노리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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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콜.
트레, 롤, 트레, 콜.
와, 나이스!
뭐야, 이거.
나이스.
아, 에임 실화냐?
오리사 힐벤 넣을게요. 오리사 힐벤, 트레 힐벤.
뒤에 키고 해도 돼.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필이야. 진짜 건드리면 죽음, 이제.
트레도 힐벤이요.
뒤에 포커스.
나이스.
나이스.
거, 거점으로 웬만해서 치우시지 마요.
어, 밀리번?
루시우 거점 간다. 봤어, 나.
어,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마, 오, 마우가?
살아있어요 얘네?
트레?
뭐하고 하긴. 힐 밴 놀이다 얘도 힐 밴 놀이고 하나만 하나만 포커싱 해봐.
네, 네.
거점 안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만.
힐벤 노릴게요.
뭐 하나만 노리면 때려봐. 그래 내가 볼게.
오케이.
마우가 힐벤?
음.
마오가
그래 역해 없는 거.
마우가
막아
마우가 재울게요, 마우가 재울게요.
때릴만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뺐고.
못 재웠다.
마오가, 마오가.
힐벤 넣, 마우가 힐벤, 마우가 힐벤.
켰어.
마우가 힐 밴, 다시 힐 밴 확인.
뒤트레 있어요.
짤. 오른쪽으로 밀자 오른쪽으로 밀자 오른쪽으로 밀자 오른쪽으로 밀자 오른쪽으로 밀자.
하나 올려요?
정면 맥크리 좀 밀자. 맥크리 좀 맥크리 좀 왼쪽 맥크리.
맥크리 쪽 확인, 맥크리 쪽 확인.
맥크리 맥크리.
캐리, 캐리, 캐리. 컷.
바티스트 있어요, 바티스트 살아있어.
그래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파필. 트래필. 아, 나 마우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나가, 마우스. 뭐야?
까비. 빠져보실?
상대 따로 비비란 거.
온다.
어. 앞에 있어도 나 죽을 것 같으면 나눠줘.
응? 하고 지금 리스폰 중. 거의 다운. 오른쪽으로 트레 돌았다. 사운드.
캐슬 가왔어.
나눠, 아, 펄스 조심.
나이스.
우리 빠지고.
나이스.
나 석양으로 할게. 석양으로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벤 많아, 바티 힐벤.
이거 다 흘리고 흘리고 석양 흘리고 석양.
흘리고 석양 확인.
뒤트레, 뒤트레.
얘 맥, 맥크리 봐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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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잡았어.
나이스.
힐업했어, 힐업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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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석양만 줄게. 석양만 줄게. 석양만 줄게. 거점 먹고 해.
바티, 오른, 바티 오른쪽.
거점 먹고 해.
루시 낙서 조심.
케이지.
마고 힐 밴.
무조건.
마고 되었어요?
이런.
이거 또 거점으로 빠질 것 같은데.
밀고 밀어.
야, 거점 가자, 거점 가자.
네, 거점 해볼게요.
나이스.
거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석양, 석양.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괜찮아.
뭐라 하늘 막아주시, 여기 막아주시?
빨공이 빨공이야.
여기 막아주시? 오케이, 나이스, 잘 막았다.
막아, 오른쪽, 오른쪽, 얘네.
루시오 넉서 조심. 비트 키워 들어가자, 비트 키워 들어가자.
확인하게.
게이트 트랙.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비트를 못 박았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왼쪽 조심. 뒤에, 뒤에 트레 있고.
아, 똑같아, 트레한테.
거점 유지만 죽죠, 그냥. 그러는 거 우리 속옷 좀 빠져야 돼.
어, 트랙 한번 잡아볼게요.
확인 확인 확인.
쌤?
아, 트랙 못 잡는다. 트랙 로이클 있네요.
어, 머리가 안 맞아.
왼쪽 트레, 왼쪽 트레, 고렌, 일로 들어간다.
나 힐.
가자 가자 가자.
어, 힐러 위에 있으면 이거 힐, 아래 힐 안 돼요, 잘?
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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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르고 오르고.
아이고.
케이지 온다, 케이지 온다, 케이지 온다.
케이지 하나 빼야 돼, 케이지 하나 빼야 돼.
막아, 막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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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피아 빼면 돼, 그냥.
필, 필.
오케이, 아, 숨어 있을 걸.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 내가 이거 궁 아낄 걸. 쏘리, 쏘리.